안녕하세요, CIEN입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지만 안 했던 파밍 방법인 악몽던전 내 입맛대로 맞춰 무한 리셋 파밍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이 방법이 현재 디아블로 포에서 고위력 아이템 파밍이 가장 빠른 방법이면 의심이 없습니다. 하지만 골드 파밍은 여전히 동시간 대비 정예를 많이 마주칠 수 있는 선조런 같은 쪽이 유리한 것 같긴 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을 제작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요. 이미 알고 있었다는 말은 거짓이 아닙니다. 또한 해외 대형 커뮤니티 레딧부터 디아4 인벤에서도 이 방법이 이미 한참 전에 게시되어 있었고, 유튜브에서도 이미 누군가 이 방법을 발견, 최초 공개 등 네이밍으로 다루고 있더라고요. 이 방법은 입장권 소모값 없이 특정 악몽 던전을 버그를 이용하여 무한 재생성하는 방법으로 에리두나 용사, 선조 리셋과는 다르게 그저 좀 더 편하고 빠르게 리셋하는 것뿐만 아닌 소모값을 무시할 뿐더러 랜덤하게 획득되는 인장의 룰을 깨는 그저 버그 사용으로 무한 재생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논란의 여지가 있는 방법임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방법은 기존 일반 던전 리셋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악몽 던전 열고 해당 던전에 입장, 포탈 타고 나와서 일반 던전이나 지하실을 입장한 후 다 돌고 포탈 타고 나와서 다시 입장. 여기까지 했다면 입장한 일반 던전이나 지하실이 리셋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현재 사용 중인 일반적인 방법이죠. 여기서 다시 포탈 타고 나오기. 이제 아까 열어뒀던 악몽 던전으로 뛰어가서 도착해서 입장하면 끝입니다. 지금부터 삼 배속으로 완주 직전까지 돈 후에 다시 리셋하고 주워놓은 템 위력이 선조나 울두르, 채석장과 얼마나 차이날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목표를 제외한 한 바퀴를 마쳤고 아이템 창은 거의 다 찼는데요. 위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칠백육십일, 칠백칠십일, 칠백팔십사, 칠백구십칠, 칠백칠십사, 칠백팔십오, 칠백육십오, 칠백오십오, 칠백칠십팔, 칠백팔십육, 칠백구십육, 칠백팔십오 이 정도가 나왔네요. 팔백 대 위력 아이템은 얻지 못했지만 백 레벨 기준 구십오 레벨인 선조런과 비교하면 너무도 당연히 고위력 아이템이 떨어질 확률이 높겠죠. 이제 템 정리하러 갑니다. 정리하고 재입장하면 이렇게 어두운 골짜기 오십사 단, 조금 아까 제가 열어둔 금화 발견 affix가 달린 방금 그 던전이 리셋되어 있습니다. 이 방법도 기존 일반 던전 리셋처럼 이 상태로 무한 반복이 가능하죠. 여기서 문양 레벨업을 위해 던전을 완료한다면 리셋은 유지되나 악몽 던전이 아닌 일반 던전으로 돌아가게 되니 마지막 목표 완료와 문양 레벨업만 거르는 식으로 자신의 스펙에 맞는 단계에 맞춰서 무한 악몽 던전 파밍이 가능합니다. 개발진 일해라 느낌으로다가 이 방법을 좀 더 효율적으로 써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지금 보시는 탭을 눌렀을 때 좌측 상단에 나오는 초록색 affix의 마법 아이템 발견 확률 증가가 있는 affix를 비술사 인장 제작을 통하여 뽑아내는 방법입니다. 이 과정에서 사냥이 편한 던전이 나오면 더 좋겠죠. 자신의 주 딜 속성이 물리라면 물리 피해 감소, 또는 원거리라면 원거리 피해 감소 등 귀찮은 해로운 affix도 걸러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인장은 마법 아이템 발견이지만 괴물이 받는 극대화 피해 감소가 있어서 탈락. 다음 인장은 마법 아이템 발견을 끼고 해로운 affix에 괴물이 받는 화염 피해 감소가 있지만 나는 물리 피해 딜러이므로 결론은 여기가 쾌적하겠군요. 하...
현자 타임이 조금 옵니다. 언제쯤 정형화된 개발자들의 의도대로 유저가 한마음으로 재미있는 파밍이 가능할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나 이거 하라고 안 했다. 그냥 하는 방법만 알려준 거다. 저는 매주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 밤 열 시에 유튜브 생방송을 진행 중입니다. 초보는 브이아이피, 그 밖에 여러 유저분들도 오셔서 정보도 공유하고 도움도 주고받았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